인생은 내내 성장기다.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다. 또 다른 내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열어뒀으면 좋겠어요. 반가워요.
<laughs> 네.
오랜만이네. 우리가 그러니까 제가 부산에서 강연한 게 2016년?
16년.
4년이 흘렀네.
네.
그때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었죠?
네.
맨 앞자리에 앉았다고.
맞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저도 기억하는 게 그때 강연 끝나고 이메일을 나한테 보내줘가지고, 예, 근데 그 이메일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계속 기억하다가 이렇게 4년 만에 다시 만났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그때는 부산에 있었는데 지금 이제 서울에 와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고등학교 1학년 때 우리도 행복할 수 있을까? 이 책을 읽은 거죠?
네.
그죠? 그때 어떤 계기로 강연에 참여하게 됐어요?
제가 독서토론부 동아리 부장이었었는데, 네.
부장씩이나. <laughs>
그때 이제 책을 동아리 부원들끼리 같이 읽고, 이제 저자님 강연을 직접 들어볼 수 있는 프로젝트를 제가 참가를 해서 책을 읽고 이제 선생님 강연을 들으러 갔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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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제가 이제 2013년부터 이런 강연을 하게 됐는데 지금 한 1600회 정도 되면서 한 12만 명을 만났어요. 강연 현장에서.
<laughs> 네.
그중에 6만 명 정도가 중고등학생들인데 그 중고등학생들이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대학생이 되기도 하고 사회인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다시 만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러는데, 근데 그때 2010년에 나한테 강연 후에 보낸 이메일 중에 내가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게
<laughs>
중학교 때까지는 되게 건강했는데 고등학생 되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약을 달고 산다 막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네. 맞아요. 네.
어때요? 고등학생 되니까 당시 좀 회상을 해보면 제일 힘든 거, 그렇게 스트레스 받고 약을 달고 살 수밖에 없게 만드는 요인이 뭐였던 것 같아요?
일단 너무 학교 입시라는 게 좀 누가 부담을 주지 않아도 스스로 되게 많이 부담을 느꼈던 것 같고, 그런 학교 내 그런 경쟁 구도나 친구들끼리 그런 기싸움?
아,
말하지 않아도 약간 그냥 피부로 다 느껴지는 그런 기싸움이나 이제 뭐 정독실이라고 해서 그 등수 안에 들어야만 그 독서실 같은 학교 내에 독서실 같은 공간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laughs> 제도나 선생님들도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선생님들도 사람이시다 보니까 좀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랑 못한 친구들이랑 이렇게 대하는 태도나 대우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아, 네. 차별 같은 것도 느낄 수 있고.
네, 좀 스트레스를 알게 모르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그때 당시 그 본인이 아프다는 얘기를 제가 이메일 듣고 참 나도 가슴이 아팠는데, 네, 그때 당시에 보낸 편지 한 구절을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네.
네, 저는 중학교 때까지 정말 튼튼했습니다. 어디 한번 크게 아파 본 적도 입원을 해본 적도 없었어요. 그런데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소화불량, 위염, 감기, 임파선염 등등 약을 달고 다니지 않은 적이 거의 없었어요. 고등학교를 오면서 주사도 많이 맞고 초음파 검사도 처음 해봤어요. 신경성, 스트레스성의 영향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이 대목을 읽고 제가 참 가슴이 아팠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본인은 고등학교를 졸업했지만 현재 후배들이 또 그런 고등학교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 있지 않을까요?
네.
그죠?
네.
예. 그래서 혹시 그 친구들한테 되돌아보면서 지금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학교가 사실 이제 바꾸려고 해도 잘 변하지 않는 것 같아서 아휴, 이제 <laughs> 너무, 너무 암담한데.
네. 네.
그냥 좀 공부만이 답이 아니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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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이제 궁금해요. 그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자기 진로를 이제 설정했을 텐데, 고등학교 때는 어떤 직업, 어떤 사람이 되고 싶었고, 그다음에 그 이후에 제 강의를 들은 다음에 또 생각이 어떻게 바뀌어졌어요?
네, 처음엔 사실 꿈이 없어가지고 되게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막 그냥 공무원을 해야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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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강연을 듣고 좀 서둘러서 생각했었다면은 전에는 강연 듣고는 좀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아, 음, 음,
나한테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천천히 또 제가 진짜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 좀 곰곰이 자기를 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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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어떤 학교로 가기로 결정했어요? 자기가
그래서 이제 <laughs> 미용을
좋아하는 거니까 미용이니까.
하기로 고등학교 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이제 미용을 공부하고 있고, 아, 미용 전문 학교에 있어.
네. 네.
오.
그래서 제가 오늘 달라졌습니다. <laughs> 우리 강민정 학생이 미용을 공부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를 실습 대상으로 한번 <laughs> 해보자고 해서 했는데, 자, 잠깐 제가 미용 받은 모습 한번 볼까요? 화장 전입니다. 기대됩니다. 어떻게 달라질지. 오,
안경 벗어주세요.
네. 보통 사람들보다 엄청 새까맣죠?
네.
떠도 되는 거예요? 계속 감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 됐습니다. 한번 볼게요. 네. 수고하셨어요.
아유, 고생하셨어요. 야, 이거 만만치 않네. <laughs> 좀 달라졌나요? <laughs> 네, 이제 받고. 그때 그 편지 중에서 나중에 한번 다시 만납시다. 이런 편지가 있어요.
네.
예, 그 대목 한번 다시 들려줄까요?
네. 선생님을 꼭 한번 다시 뵙고 싶어요. 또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수많은 사람들과 소통하시기 때문에 한 명 한 명 다 기억하시지는 못하겠지만 저는 선생님의 기억 일부분에 남아 있었으면 좋겠다는 제 바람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또 연결이 돼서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됐는데, 지금 이제 대학교 2학년, 이제 미용 관련 공부를 거의 마치고 이제 사회에 진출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때요?
네.
지금 고등학생 때에 비해서 지금은 또 지금 나름의 걱정이 있을 것 같은데, 뭐 결이 좀 어떻게 다르나요?
네.
지금은 뭐가 제일 걱정이에요?
지금 이제 취업이 제일 아마 걱정인 것 같아요.
아, 음, 음,
일단 공부 같은 부분은 일단 제가 하고 싶은 공부를 제가 선택해서 수업을 듣다 보니까 딱히 학업적인 부분에서는 스트레스를 확실히 고등학교 때보다 덜 받는데 이제 취업이라는 또 다른 난관이 봉착을 해가지고 고등학교 때는 약간 대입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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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때문에 힘들었다면 지금은 취업 때문에 좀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그동안 만나본 청년들보다는 더 괜찮은 환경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고, 좋아하는 과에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 또 좋아하는 것과 관련한 취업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수많은 청년들이 일단 대학을 가고 봤는데 적성에 맞지 않는다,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고민하는 친구들도 되게 있더라고요.
네.
근데 어쨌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발견했다는 거, 이거 참 좋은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힘도 다른 친구들보다 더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요?
네.
<laughs> 그래서 그 힘을 바탕으로 앞으로 씩씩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자기가 좋아하고 있는 거를 찾았으니까 다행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조금 인생을 먼저 <laughs> 살아본 사람으로서 느끼는 거는 지금 내가 어떤 걸 찾았다 하더라도 앞으로 또 어떤 내가 나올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열어두고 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거 한번 나무 한번 보세요. 이 나무도 처음에 나오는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22살이니까 처음 가지 나왔다고 <laughs> 보면 돼요. 메이크업으로서 20대 돼서 30대, 40대 되면서 또 다른 내가 어떻게 나올지 이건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강의할 때 그런 얘기 했잖아요. 제가 인생은 내내 성장기다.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다. 다행히 지금 좋아하는 걸 찾았는데 세상에는 할 일이 엄청 많으니까 또 다른 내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열어뒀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그래서 또 나중에 몇 년 후에 또 다른 내가 어떻게 나왔는지 이것도 한번 공유해주고 그러세요.
네.
자, 이렇게 우리 강연장에서 만났던 사람들, 그리고 뭔가 지금 꿈틀거리고 있는 사람들을 저는 꿈틀리 주민이라고 하는데, 오연호의 꿈틀리 마을에서는 이렇게 꿈틀리 주민들을 때때로 만나보는 인연을 이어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서 반가웠죠?
네.
예, 우리 꿈틀리 주민들에게 한마디 하세요.
아, 다들 하고 싶은 거 다 하셨으면 좋겠고, 온전히 나 그대로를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요.
안녕.